안녕하세요. 천안 좋은집 부동산 티비 조소장입니다. 새로운 오월 행운 가득하세요. 오월의 시작과 함께 천안 풍세한양수자인 현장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공사가 매우 분주하게 진행되는 모습이었으며 단지 내 조경수목 식재를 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외벽 도색 또한 신축의 트렌드에 잘 어울리는 진한 컬러감의 외벽 도색이 눈에 띄었는데요. 지난 사월 모습과 또 다른 오월이 새로운 모습이었습니다. 천안 풍세한양수자인 세대수는 총 삼천이백 세대, 일 단지 열다섯 개 동, 이 단지 열다섯 개 동, 총 서른 개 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체가 있는 천안 풍세지구 산업단지 내에 첫마을 신축 아파트로 산업단지의 배후 수요가 높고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 조용한 주거단지와 산업단지의 임차 수요가 핵심인 단지입니다. 천안 풍세 한양수자인에 대한 정보, 매물 접수, 매수 상담 환영합니다. 더욱 좋은 영상과 소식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좋은집부동산TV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